가장 먼저 심사장에 들어서게 된 팀은 연세대의 드래곤볼Y.
열어보시면 안 됩니다.
아, 제발 뭘까요? 눈 풀어, 눈 풀어.
과연 그들에게 주어진 문제는? 첫 순서인 만큼 심사위원들도 긴장한 모습.
일단 본격적인 토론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 팀 구호를 한번 외쳐도 될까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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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! 파! 연세대학교 토론팀 드래곤볼Y! 다음 속담에 관한 반론을 펼치시오. 공든 탑이 무너지리라.
자, 주제에 당황할 시간조차 없다. 오 분 안에 팀원과의 의견 조율과 자유 스피치를 마쳐야 하는 상황. 과연 드래곤볼Y는 어떤 반론을 펼칠 수 있을까?
정말 간절히 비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지만 일을 추진하는 데 정말 필요한 것은 그 일을 이뤄낼 수 있는 합리적인 의사결정 능력, 그 실질적으로 잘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능력이 중요한 것이지 그걸 간절히 기원하고 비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<clears throat> 혹시 마키아벨리의 책에 보면 포르투나와 비르투라는 게 나옵니다. 다시 말하면 이제 하나의 운적인 측면과 능력이라는 측면을 강조하는데, 공든탑이 무너지리라고 했을 때는 사실 노력이라는 측면을 아주 강조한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너무 노력을 강조한 나머지 실제로 그걸 행하는 사람들의 능력이나 그 당시의 운에 대해서 너무 간과하지 않았나.
시간이 여유가 좀 있는데 시간 때문에 말을 빨리 하신 거죠?
마지막에 좀 마음이 급해서 빨라졌습니다.
내가 노력한 것은 헛되지 않아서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온다. 그런 노력과는 상관없는 나쁜 결과가 나올 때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? 그 안에는.
탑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기반 위에 세워졌다면 아무리 노력을 했더라도 탑은 무너지겠죠. 수능이라는 제도를 봤을 때 그 학벌 사회의 정점에 올라갈 수 있는 그 사람의 숫자는 결국 정해져 있다. 어, 아무리 노력을 했더라도 일정한 수준 이상의 사람에게 그 성과물이 돌아가지 않는 사회 구조가 마련되어 있다면 그 안에 있는 사람도 아무리 노력을 하더라도 필연적으로 실패를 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시간 때문에 말을 빨리 한 게 아니군요.
드래곤볼Y 팀은
반론을 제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노력과는 상관없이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오는 사례를 얘기해 주는 것도 우리를 설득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겠죠.
토론할 때 조금 천천히 이야기하는 게.
드래곤볼Y 팀은 합격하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